최고차항 계수가 플러스인 사 차 함수. 그러면 에프엑스는 이런 식으로 시작할 것이고, 그러면 미분하게 되면 삼 차 함수가 되면서 영이 될 수 있는 x가 최대한 최대치로 봤을 때 세 개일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보면 f도함수 gx라고 했어요. f도함수 gx. 자, f도함수 gx. f도함수 gx가 영이 되는, f도함수 gx가 영이 되는 이 x들이 총 일곱 개라고 나왔습니다. 알파 일부터 해서 x는 일곱 개이겠으나 삼 차 함수가 영이 되게 하는 x값이 세 개밖에 없을 테니까 이 gx, gx죠. x가 대입됐어요. 요 x에 세 개밖에 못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 gx는 이 일곱 개의 x를 집어넣었을 때 서로 다른 결과, 서로 다른 함수값이 세 개밖에 안 됩니다. 최대 세 개예요. 최대 세 개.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이 세 개가 서로 다르다. 그리고 공차는 일이다. 이런 말이 있죠. 그러면 이 세 개가 바로 요 영이 되게 했던 세 개일 겁니다. 자, 그래서 G 알파 일, G 알파 이 이렇게 잡아요. G 알파 삼는 얘라고 잡습니다. 그런데 이 지엑스가 어떤 함수였는가? 최고차항 계수가 플러스인 녀석이에요. 이게 지엑스입니다. 이 지엑스에서 서로 다른 함수값이 정확한 간격으로 세 개가 나오는데 함수값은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저는 이런 그림을 그릴 거예요. 자, 극소값이 p이고 대칭의 중심에서 함수값이 p 플러스 일이고 그 다음에 극대값이 p 플러스 이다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얘기했는가? 여기에 보면, 여기를 보시면요. 일단 다시 어, 영이 되게 하는 x는 최대 세 개다. 그러면 gx의 서로 다른 함수값도 최대 세 개일 텐데 이게 서로 다르다고 나왔어요. 그럼 바로 얘가 알파 일인 거예요. 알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개가 나오려면 이런 형태밖에 안 된다는 얘기죠. 얘가 대칭의 중심이에요. 얘가 대칭의 중심이다. 그래서 알파 일일 때 함수값이 p였던 거고 알파 사였을 때 함수값이 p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알파 칠이었을 때 함수값이 p 플러스 이가 될 수 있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이제 에프엑스를 보면, 자, 에프엑스를 보면 지금 f도함수가 영이 되게 하는 녀석들이 지금 어, 결과적으로 p와 P 플러스 일과 P 플러스 이라는 걸 알게 됐죠. 자, 그런데 얘가 대칭의 중심입니다. 즉 도함수 그래프가, F 도함수 그래프가 이런 형태로 갔을 텐데 최고차 계수는 얘 대칭의 중심이다 보니까 그래프가 정적분 올라간 것과 내려간 부분이 동일할 거예요. 그러니 함수는 어, 여기가 x좌표가 p였죠. x좌표가 p였는데 p때까지 내려갔다가 이 정적분 크기만큼 올라갈 텐데 동일한 크기만큼 또 내려가 줘야 되는, 이게 실질적인 에프엑스식이다 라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나 조건을 해석할 건데요. F, G, X가 일이 되는 이 X들이 베타 일, 베타 이, 베타 삼, 베타 사 이렇게 나온 건데, 이건 또 무슨 뜻이냐? 어, 지엑스에서 지엑스에서 요, 저, 요 X죠, X. 네 개입니다. 네 개예요. 왜 네 개가 나왔을까? 왜 네 개가 나왔을까? 그러면 저는 이 지엑스가요, 베타 원이 누구였을 것 같냐면 P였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지엑스가 P가 되는 X가 딱 두 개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P 플러스 이였을 거다. 그래야 지엑스가 P 플러스 이가 되는 X가 두 개니까 결국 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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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크기 순으로 베타 일 쭈르륵 쓴 거예요. 결국 이게 뭔 얘기냐면 베타 원이 바로 알파 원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베타 투는 알파 쓰리였을 거예요. 그리고 베타 쓰리는 얘 알파 오였을 것이고, 그 다음에 베타 포는 알파 칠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알파 쓰리와 알파 오 얘네들은 얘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죠. 합은 이 알파 사. 얘네도 마찬가지로 대칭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었을 겁니다. 따라서 얘네들을 전부 다 다 더하면 전부 다 다 더하면 대칭의 중심의 네 배가 나올 텐데 그게 문제에서 십이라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대칭의 중심은 삼입니다. 대칭의 중심은 삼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지금 제가 이, 요 독립변수 자리가 P와 P 플러스 이라고 그랬죠. 즉 P와 P 플러스 이에서의 함수값이 일이라는 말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일이라는 말까지도 할 수 있어요. 또한 여기서 이제 함수식을 결국 완성하게 되는 건데 에프엑스 빼기 일은 여기까지. 그런데 잠깐 뭘 하려고 했는데 수식은 쓸 수 있어요. 일단 일단 수식을 쓸 수 있는데 P, 그러면 이제 얘네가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얘네들이 여기 보세요. 도, F 도함수 삼이 영이랍니다. 근데 삼의 삼수 값이 일보다 크대요. 결국 여기가 삼이었다는 뜻이고, 그럼 여긴 이고 여긴 사니까 함수식도 완성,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제곱으로서 완성이 됐어요. 그러므로 에프 오는 일 더하기 삼삼구 곱하기 일이니까 에프엑스 완성이 됐고, 이제 지엑스를 구해야 되는데 지엑스를 한번 잘 보면, 지엑스를 잘 보면요. 지금 P가 이라고 했죠. 이라고 했고, 그럼 여기는 사란 말이죠. 그럼 만만한 녀석이 누가 있을까? 대략적으로 솔직히 보면 누구나 대, 대충 다들 예상합니다. 다 대략적으로 예상을 해요. 아, 왠지 여긴 사일 것 같고, 여긴 이일 것 같고, 어, 그럼 여긴 영일 것 같다? 이런 정도? 어, 지금 대칭의 중심이 삼이라고 그랬잖아요. 대칭의 중심이. 대칭의 중심이 사니까, 아, 대칭의 중심 삼이면, 아, 여기는 이일 것 같고, 여기는 일일 것 같다. 여기는 사일 것 같다. 근데 이제 왜인지가 중요하겠죠. 뭐 찍을 수는 있겠지만 전 정확하게 하겠습니다. 지엑스를 보시면 이게 이분의 일의 엑스세제곱으로 이렇게 쭉쭉 가죠. 그러면 G 도함수는 이분의 삼에, 그리고 이제 미분계수가 영이 됐던 지점이 여기가 아까 얼마였죠? 일, 이, 알파 삼였을 거예요. 그리고 여긴 알파 오였을 겁니다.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알파 삼, 엑스 마이너스 알파 오 이렇게 갔을 겁니다. 자, 그런데 극값차, 극값의 차이가 얼마입니까? 정확하게 이죠. 극값의 차가 이입니다. 그리고 이걸 극값차 공식에 적용하면, 혹은 뭐 정적분을 통해서 도함수 정적분, 어찌됐든 극값차 공식대로라면 육분의 이분의 삼에 알파 오에서 알파 삼를 뺀 것의 세제곱 같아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되죠? 삼 약분하면 여기가 이가 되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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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의 삼승. 아, 그러면 여기는 이가 돼야 됩니다. 간격이 정확하게 이란 뜻이에요. 간격이 정확하게 이란 뜻입니다. 근데 대칭의 중심이 삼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예상대로 사였고 여기는, 여기는 이였고, 그죠? 여기는 이였고, 그 다음에 롤의 정리에 의해서 롤의 정리에 의해서 음, 일 대 이니까 그럼 여기는 일이라는 걸 알 수 있다. 그러므로 지엑스는 지엑스는 아, 지엑스 빼, 빼기 함수 쓸게요. 지엑스 빼기 이. 지엑스 빼기 이는 최고차항 계수는 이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 일이고 여기는 사다.
이렇게 된다 라는 걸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극값차 공식을 적용했어요. 사실 극값차 공식. 그러므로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지육이 뭐냐 그러면 지육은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의 오 곱하기 사, 그러면은 십이가 되겠네요. 그러므로 십이와 여기서 구했던 십을 더해서 답을 내라는 그러한 킬러 문제입니다. 지엑스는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이니까 연속이죠. 그러니까 여기 x라는 인수를 갖고 있네요. 그래서 에프엑스도 일단 x라는 인수를 가져야 됩니다. 또한 어, 엑스 마이너스 삼을 가져야지만 미분 가능 조건을 만족시키겠죠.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는 현재 모른다. 여기까지가 에프엑스가 반드시 가져야 될 에, 형태예요. 그런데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만약에 k가 아니, k부터 따지지 말고 이제 에프엑스식을 먼저 쓸게요. 그러면 에프엑스는 x가 영보다 작았을 때는 x의 x 빼기 a이고 영의 오른쪽에 있을 때, 영의 오른쪽에는 있지만, 자 이렇게 쓰지 말고 영의 오른쪽에는 있지만 삼보다 왼쪽에 있을 때에는 마이너스가 나오면서 마이너스 k에 여기 x의 x 빼기 삼의 제곱이 되죠. 그 다음에 삼 이상에서는 이렇게 돼야 됩니다. 여기까지 판단을 먼저 이거 분리해야 돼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제 고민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어, 만약에 만약에 k가 음수라면 이라고 한번 따져봅시다. K가 음수라면 어, 여기를 봤을 때 지금 그림이 여기 삼이 있고 영이 있고 이렇게 하나 그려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그려놔요. 이렇게 그려놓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정확하게 봅시다. 자, 여기서는 이렇게 그렸겠죠. K가 음수일 때라고 했어요. 지금 K가 음수라면 이렇게 됐고, 이제 여기를 그려야죠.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뭘 그려야 되죠? 아, 그리고 이제 여기 보니까 이분의 a에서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갖는다고 그랬는데 지금 여기가 영이고 삼 접했으니까 롤의 정리에 의해서 이 지점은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러면 a는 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a는 이가 쉽게 나와요. a는 이가 나오는데, 그러면 이 그래프는 아마도 뭐 대략적으로 이, 이렇게 갔다고 치면, 그죠? 이렇게 a가 양수니까 이렇게 갔다고 치면 그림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여기서 미분 불가가 나옵니다. 그러므로 k는 음수가 아니라 양수가 돼야 됩니다. 아, 그럼 k는 이제 양수구나. K가 양수구나 한 다음에 이제 그림을 그려봐요. 그림을 그리면 여기는 아마도 이렇게 된 부분, 요 부분 가져갈 거고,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가 이렇게 했다가 요걸 못 가고 내려가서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뭐 마찬가지로 a는 이일 테니까 얘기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여기를 보면은 어, 이렇게 받아서 가야겠구나. 아, 그럼 이제 영에서 미분 가능해야 되는데, 이런 거죠. 영에서 미분 가능해야 되는데, 그러면 일단 x가 영보다 작았을 때의 g 도함수는 어, 이엑스 빼기 a죠. 이엑스 빼기 이. 그 다음에 영 이상에서의 도함수는 지금 누구를 갖고 해야 돼? 얘를 갖고 해야 되잖아요. 쟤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k로는 묶일 거고, x 빼주면 x 빼기 삼의 제곱, 그리고 이엑스 x 빼기 삼 여기까지 됩니다. 근데 영에서의 미분계수가 같아야 되니까 같아야 되니까 영 집어넣으면 이쪽은 마이너스 이, 이쪽에선 얘 사라지고 마이너스 구 케이. 아, 그러니까 어, k 값 이렇게 나오는구나까지 됩니다. 자, 이제 끝났죠. k 찾았으니까 지육이라고 하는 것은 에프육이 뭐냐는 얘기였고, 그 문제에서 x가 삼 이상일 때의 지엑스는 구분의 이의 x의 x 빼기 삼의 제곱이니 지육은 구분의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삼, 삼, 구가 된다. 그래서 십이라고 쓰면 끝납니다.